한국전 종전 결의안에 지지를 표명하고 공동 발의자로 나선 민주당 탐 수오지 하원의원이 오늘 한인 언론들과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 이창헌 기자입니다.
오늘 탐 스와지 의원은 화상으로 한인 언론사와 기자회견을 하고 한국인을 위해 한반도의 평화는 반드시 보장해야 하며 한반도 비핵화와 70년 동안 지속한 전쟁을 해결하기 위해 구체적인 조처를 하고 전쟁으로 피해를 본 모든 이들의 명예를 존중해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전쟁 종식 평화협정 체결 촉구를 골자로 하는 결의안은 2019년 뉴저지주 앤디 김 연방하원의원, 캘리포니아주 바브라 리 연방하원의원 등이 발의했으며 올해 처음으로 스와지 의원이 지지에 나서면서 한국전 종전 결의안을 지지하는 의원이 총 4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I have a very close relationship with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for many years and have supported legislation to try and promote that relationship. I will always fight for my district. I will always fight for New York to try and bring money from Washington, D.C. back to the district, to try and help the people in my district.
스와지 의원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미국 내에서도 특히 피해가 심각했던 뉴욕주가 병원, 학교, nursing home 지원을 위한 연방정부 긴급 지원금을 텍사스보다 적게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스와지 의원은 현재 뉴욕주에 책정된 긴급 지원금이 6%에서 20%로 상향 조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올해 3선에 도전하는 스와지 의원이 뉴욕 3선 거구에는 한인 유권자가 7천여 명 정도로 파악됩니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KBTV 뉴스 이창헌입니다.